네, 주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 자, 예. 아, 아, 오늘은 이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주님이 저, 주님이 다시 오심, 어, 그 다시 오심을 우리가 어떻게 어, 어, 저 기다리고 또 어, 어떠한 마음으로 또 주님을 어, 기다려야 되는지를 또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십일 장, 이십일 장의 그 말씀을 통해서 어, 이 뭐야 예루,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을 예언했어요. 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전쟁과 기근과 또 여러 가지 미혹과 여러 가지 그런 환난들을 어, 예언하시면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그 비유가 바로 무화과 나무의 비유예요. 자, 여러분이 알고 있지만 우리 오늘 이십구 절과 삼십 절 우리 함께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자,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와 제자들에게 또 그 무리들에게 모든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이 온 줄을 저절로 누구나 안다는 거죠. 누구나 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봤을 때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저절로 어, 당연히 알 것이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 싹이는 이제 새싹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싹이 나면 어떤 계절이 오는 거죠, 사실? <laughs> 어려운 질문이에요. 어, 나무에 싹이 나면 어떤 계절이 옵니까? 아, 그럼 봄이죠, 봄이죠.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름이 가까이 온 줄을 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맞는 말일까요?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사실은 맞지 않는 말입니다. 그죠? 아, 근데 맞지 않는 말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무화과 나무가 제일 먼저 나왔거든요. 여러분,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기후에서는 사실 이, 이, 어, 비유가 맞습니다. 여러분, 이 무화과 나무, 우리나라에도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일 년에 몇 번, 어, 맺게 되냐면 보통 많게는 다섯 번, 어, 최소 세 번 이상 열매를 맺습니다. 어, 그러니까 첫 열매는요, 첫 열매는 잎이 나기 전에 먼저 열매부터 맺어요. 무화과 나무가 첫 번째 열매, 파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제 그 열매는 그냥 뭐 그렇게 뭐, 뭐 맛이 없어요. 예, 그 단, 당, 당도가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이렇게 수확할 수 없는 그, 어, 사월, 그러니까 사월, 삼월 말에서 사월 초순, 중순, 그때 열리는 열매, 첫 열매가 이 무화과, 싹이 나기 전에, 어, 열리는 열매예요. 그러고 나서 그 싹이 나면서부터 이제 여름이 가까워지면서 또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여름에, 잎이 무성해지는 한 여름에 극상품, 그때 세 번째 열매가 극상품 무화과 나무예요. 그러니까 당도도 높고 아주 알도 굵고, 예. 그러면서 시월까지, 초막절이 있는 시월까지 한 두 번에서 세 번의 열매를 더 많이 상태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더 맺게 되죠. 그래서 총 무화과 나무는 일 년에 최소 세 번에서 네 번, 다섯 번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비유는 뭐예요? 첫 번째 열매, 잎이 나기 전에, 잎이 나기 전에, 어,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싹이 나는 두 번째 열매를 맺을, 맺을 때 싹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때 싹이 나면 이제 사월, 오월, 이제 유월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죠. 여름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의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아, 한 해에 어, 이제 봄이 지나, 봄이 되고, 그 다음에 여름이 지나고, 한여름과 이제 추수할 가을까지, 이렇게 이러한 때를 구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뭐 어떻게 또 이렇게 지금에야 뭐 달력이 있고 뭐 이때부터 여름이고 또 매 일기예보에 의해서 이제 여름이 가까이 왔습니다. 뭐 이렇게 방송도 하고 또 검색을 하면 이제 아 이제 초여름이구나, 아 가을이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었지만, 그 당시 고대 근동 시대 때는, 예수님이 살던 그 시대 때는 다 이런 어, 자연 현상, 이런 징조들을 보고 그때가 언제인지를 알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어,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의 여러 가지의 그 질서 가운데 어떤 때를 알 수 있듯이 또 세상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징조를 보면서 우리는 어, 어떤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아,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구나. 어, 주님이 다시 오심, 다시 오심이 점점 가까이 그때가 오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와 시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네가 이런 하나님의 그 질서 가운데 때를 알듯이 하나님께 또 주님께 집중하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그때와 시기를 우리가 주의해서 신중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변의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보게 되면, 야, 하나님 나라가 이제 문 앞에 와 있구나. 어, 주님이 이제 곧 오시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그냥 무심코 흘려보내고 보내, 보낸다면 우리가 이런 모습을 어, 확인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때를 분별하는 지혜와 또 그러한 구체적인 삶의 자세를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절이에요. 자, 우리 본문절 이십일 장 삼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예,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까? 스스로 조심하라. 그래, 조심하라. 예.
여러분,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어, 지금 근데 어, 뭐 계획한 건 아니었지만 우리가 어, 올해, 올해 표어 구절이 몇 절이죠? 몇 장이, 어, 어떤 말씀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일 장 어, 삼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일부러 맞추려고 한 건 아닌데 오늘 수요 예배의 말씀 본문이 딱 여기랑 겹쳐지는 걸 보고, 아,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에 뭔가 깨어있게 하시겠구나. 믿으십니까? <laughs> 예? 음, 우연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말씀을 제가 계속 반복해서 읽었어요. 지난, 지난주부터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읽었습니다. 앞뒤 우리 표 구절을 앞뒤로 계속 이렇게 묵상을 했는데, 어, 오늘 이 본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스스로 조심하라. 삼십사 절에 보면 사-, 조심하라 라고 오늘 본문절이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스스로 조심하라. 명령이죠, 그죠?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근데 우리가 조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스스로 조심하라는데 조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아, 그냥 솔직히 <laughs> 말씀해 주세요. <laughs> 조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근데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명령을 할 때도 어, 지킬 수 없는 명령을 합니까? 할 수 있는 명령을 합니까? 아, 너희는 할 수 있어 하면서 명령을 하는 거죠. 지킬 수 없는 명령을 우리가 자녀들이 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사실은요. 야, 얘가 조금만 하면 할 수 있겠구나. 아니면 내가 조금만 도와주면 얘가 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그런 명령을 내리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서 제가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야, 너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했지만, 아, 내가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이거 할 수 있다. 어, 스-, 너희가 충분히 스스로 조심, 조심하고 조심할 수 있다라는 이런, 이, 이런, 어, 뭐예요? 격려를 해주시는 거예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야, 스스로 조심할 수 있어 하면서 스스로 조심하라 라면서 격려하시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내가 스스로 조심하, 사실 개인적으로 사실 분별하, 뭐 절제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또 이게 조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심하지 못한다, 못하고 불가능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야, 스스로 조심할 수 있다라고 격려하신 것처럼 올해는 스스로 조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근데 뭘 조심하라고 합니까? 조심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뭐가 있대요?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뭐가 있습니까? 방탕함과 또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 염려라는 거예요. 염려.
자, 보세요. 이 방탕함이라는 것은 어, 이게 시간을 낭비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러 가지 유혹으로 내 마음을 빼앗기다라는 의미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탕한다는 것은 뭐예요? 내 마음을 그냥 내어놓, 그냥 빼앗기는 거죠. 사방, 그러니까 뭐에 그냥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내 삶은 중심이 없이 막 흘러다니는 거죠. 예, 이걸 방탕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탕함도 스스로 조심하면 우리 마음을 어떤 유혹에서도 빼앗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아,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조심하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러면 소시, 스스로 조심하면 이 방탕함, 방탕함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술 취함도 나옵니다. 아유, 계속 그냥, 지난주도 계속 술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여기서 술 취함은 제가 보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술 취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그 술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원, 이건 원을 보니까 그런 의미가 또 아니고 매대라는 단어 쓰는데 중독을 얘기하더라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중독. 그러니까 꼭 이게 술에 대한 중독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중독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중독. 모든 중독도 스스로 주의하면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탄은요, 우리 중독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고 겁을 주면서 절망시키지만 우리가 정말 조심하면, 스스로 조심하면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이 중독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격려해 주는 거예요, 우리한테. 예. 또 세 번째는 뭡니까? 생활의 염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는 근심과 걱정, 이게 또 같이 포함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있는 이런 현실적인 이런 걱정과 근심과 염려, 이 염려, 염려에 의해서 어떻게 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둔해진다. 방탕함으로도 마음이 둔해지고, 또 술취함, 중독으로도 마음이 둔해지고, 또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으로 인해서도 마음이 둔하여진대요. 여러분, 마음이 둔하여진다는 건 뭐냐면 마음이 짓눌려서 자유롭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둔하다는 것은 어, 얘는 왜 이렇게 센스가 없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 마음이 짓눌려가지고 자유롭지 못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갇혀있다, 사로잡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그러니까 뭐예요? 염려와 근심과 여, 여, 근심, 걱정, 이러한 이 무거운 멍에를 메고 그 멍에도 감당하지 못하면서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는 상태가 바로 마음이 무너진, 마음이 지금 뭐예요? 어떤 상태라고요? 둔하여진 상태라는 거죠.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스스로 조심하면 우리의 생활의 모든 염려, 근심과 걱정과 마음을 이런 걸로 인해서 마음이 짓눌리고, 짓눌리지 않고 오히려 나의 모든 이러한 멍에들을 주님께 맡김으로 완전하게 자유케 하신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우리 본문절 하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렇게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하반절에 뜻밖의 그날, 그러니까 뜻밖이라는 것은 의도치 않게, 생각지도 않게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주님의 다시 오시는 날이죠. 그죠? 그날이 뭐가, 뭐와 같이 임한다고 얘기되어 있습니까? 어, 덫과 같이 임하신, 임한대요. 여러분, 지금은 덫을 놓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는 산에 가면 가끔 사냥꾼이, 어, 덫을 놓는 것을 이렇게 놓아, 놓아져 있는 것을 찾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시골이 제가 전라도 쪽인데 거기에 이제 한 방학 때 놀러 가서 이제 사촌 형들이랑 이렇게 산에서 막 이렇게 뭐야 비닐로 타고 막 눈 위로 올라오고 막 그런 거 해보셨어요? 눈썰매? <laughs> 예, 비닐, 진짜 비닐 자루 하나씩 들고 거기 뭐 이렇게 뭐야 선산에 올라가면 잔디로 다 이렇게 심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 눈이 오면 엄청 가파릅니다. 예. 그래서 그 뭐야 그 조상들 묘 사이로 이렇게 <laughs> 스릴 있게, 예, 이렇게 타고 이런 기억이 되게 굉장히 있어요. 근데 그 뒤로 넘어가면 또 산이 되게 울거져서 그 기, 길마다 가끔 이렇게 덫이 놓여져 있는 것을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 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덫은 뭘 잡는 거죠? 뭐 어떤 짐승을 잡는 거죠. 근데 어, 오히려 그 덫으로 인해서 사람이 어, 다치기도 하더라고요. 다쳐가지고 막 이렇게 인대가 또 끊어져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불편하게 다니는 분도 되게 많이 이렇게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제가 어렸을 때. 자, 그러면 여러분, 사냥꾼이 덫을 놓을 때 보이게 놓을까요? 보이지 않게 놓을까요? 그렇죠. 보이지 않게 놓겠죠. 그죠? 어, 그러면 덫을 놓을 때, 덫을 놓을 때 아무데나 놓을까요? 아니면 목표물이, 잡아야 될 어떤 목표물이 잘 다니는 길목에 놓을까요? 그렇죠. 예. 어렵진 않죠, 문제가. <laughs> 그죠? 그러니까 길을, 길, 잘 다니는 길목에 덫을 놓는데 정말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딱 그 덫을 넣은 사람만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놓죠. 그죠? 그 다음에 아니면, 놓거나 아니면 맛있는 그런 어떤 곡물이나 뭐 이런 것들을 유혹해서 덫을 놓는 길로 지나가도록 또 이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일부러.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조심하지 않고 방탕과 술 취함과 생활과 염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지금 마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마음이 어떻게 되냐? 둔해지잖아요. 둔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날에 마치 사냥꾼의 덫과 같이 너희를, 너희에게 임한다라는 것은 덫이 나에게 사로잡은다는 거예요. 그럼 주님 오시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서야 되잖아요. 그러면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그 덫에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날에 주님 앞에 갈 수 없다는 그 덫으로 인해서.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지금도 이 세상에 방, 방탕함과 술 취함 이걸로 인해서 자기의 인생이 덫에 완전히 걸리는 것, 걸리는 그런 모습들이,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잘 나가는, 정말 잘 나가는 사람이 그런, 어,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결국은 덫에 걸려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아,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것뿐만 아니라 정말 스스로 조심하지 않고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지 않는다면 그런 방탕함과 술 취함과 또 사, 생활의 그 염려로 인해서 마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둔해지면서 그, 그날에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덫과 같이 우리에게 사, 우리를 상하게 하고 우리를 사로잡는다는 거예요. 사로잡는 거예요. 예. 자, 그렇다면 여러분, 스스로 조심하라는 이 명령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는 야, 스스로 조심해라. 야, 네가 충분히 스스로 조심할 수 있어 하면서 격려하시면서 또 스스로 조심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자, 올해 우리 교회 표, 표 구절이죠. 우리 이십일 장 삼십육 절 읽겠습니다. 삼십육 절. 자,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장차 이 장차 올 이 모든 일은 일은 뭐예요? 앞으로 앞에서 언급한 전쟁과 그다음에 환난과 기근과 그다음에 미혹들도 있지만 바로 앞에서 언급한 또 조심하, 스스로 조심하지 않고 방탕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 그 염려를 뭐예요? 능히 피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다시 오시는 주, 다시 오시는 그 주님 앞에 서도록 또 그렇게 수시로 조, 조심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먼저 어떤 겁니까? 항상 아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항상 기도하는 거. 예. 우리가 제가 송신 여, 아니, 송구영신 예배 때도 권면해 드렸는데요. 올해는 기도하는 시간을 식사기도 빼고 식사기도, 식사기도 빼고 세 번 이상 정하셔서 기도의 알람을 맞추자라고 권면했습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혹시 기도의 알람 맞추신 분? <laughs> 맞추신 분 있어요? 혹시? 예? 아, 아직 안, 마셨, 안, 맞, 안 맞추셨다면, 어, 또 어떻게, 어떻게 기도 알람을 맞출까라고 이렇게 고민하신다면 오늘 제가 한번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아니면 오전 일과를 시작하면서 아침 기도 시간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또 어, 정오 시간, 저희가 제가 매일매일 시편 기도문을 보내드리잖아요. 그래서 정오, 정오 식사를 먹, 먹은 후든 아니면 먹기 전이든 이 시편 기도를 통해서 아, 오늘 천천히 묵상하고 입으로 읊조리면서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오 기도. 그리고 오후에 좀 나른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네, 그때는 주기도문을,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한 단락 한 단락 천천히 이렇게 소리내서 읽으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몇 번 기도했죠? 세 번. 네. 그 다음에는 잠자기 전에 성찰 기도. 그러니까 내 삶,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하루, 하루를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아, 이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아니면 내가 정말 이때 내가 잘 분별했는지 하면서 돌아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러면서 아, 이때 내가 이걸 놓쳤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잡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반성의 모드가 아니라 내가 이 하루에 걸어오면서 내가 얼마나 주님과 동행했는지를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내가 다시 한번 제대로 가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기도로, 성찰 기도로 맞추는 거죠. 이렇게 네 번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이 항상 기도하는 기도의 루틴을 시작하시기를 진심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오늘 오신 분은 제가 한 번씩 물어보겠습니다. 예, 기도의 알람을 맞추셨는지 한번, 어, 확인할게요. 확인할게요. 아, 제가 확인 안 하니까 안 하더라고요, 이제는. 그래서 올해는 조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어때요? 기분 나쁘세요? <laughs> 그래서 정말 의도적으로도 내가 기도의 루틴, 그러니까 말뚝을 박는 거예요. 우리 말뚝을. 물론 이제 울타리를 착 치면 나가지 않겠지만 내가 기도의 말뚝을 박으면서 어느 정도 내가 딱 벗어났을 때 다시 내가 기, 기도의 말뚝을 잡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정말 우리가 깨어있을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말로만 우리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는 게 아니라 진짜 내 핸드폰에 이 기도의 알람을 맞춰서 한번 기도하는, 한번, 어, 기도로 한번 우리가 하나님 깨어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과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조, 스스로 조심하라 라는 이 명령과 이제 지금 방금 읽은 삼십육 절에 깨어 있으라 라는 이 명령. 근데 여러분, 이 깨어 있으라는 이 명령의 원어적 의미가 어떤 거였습니까? 신중하게 주의하고 준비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제가 우리가 그 송구영신 때 우리가 함께 살펴봤어요. 그러면서 어, 영어 성경에는 워치라는 영어 단어를 썼, 썼다고 했어요. 그죠? 이 워치가 시계라는 단어와 또 보다라는, 어, 동사와 같이 이어, 이렇게, 어, 기록이 돼 있는데, 이 보다는 건 대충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시간과 관심을 기울여서 유심히 보다, 지켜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깨어 있으라라는 명령과 스스로 조심하라라는 명령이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원어적 의미적으로, 그러니까 한글 번역은 좀 다르지만 원어적인 의미는 거의 유사해요. 같다고 보시면 돼요. 스스로 주의, 주의하는 것과 깨어 있으라는 아, 같은 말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스스로 항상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에 마음이 둔해져서 우리의 마음이 뺏기지 않도록 기도할 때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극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 또 덫에, 덫에 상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죠. 예. 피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덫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스스로 주의하면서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우리에게 뭐예요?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분별하게 보, 우리의 영적인 눈을 떠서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덫을 피하게 하시, 피하게 가, 피하게, 피하고 피하게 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딴 사람 보지 못합니다. 어떤 자만? 깨어있는 자, 항상 기도하는 자, 네. 스스로 주의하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스스로 조심하라, 깨어있으라 라는 이 명, 두 명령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야, 너 깨어있을 수 있어. 얼마든지 깨어있을 수 있어 라고 주님께서 격려하고 계시는 거예요. 격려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깨어있을도록 또 내가 도와주겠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조심할 수 없고, 야, 내가 나는 깨어, 깨어있을 수 없구나 라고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또 조심하고 깨어, 깨어있는 삶을 보여주셨어요. 자, 오늘 마지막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상의 삶을 살아셨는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자, 예수님께서는 낮에 어디에서 뭘 가르치셨어요? 어, 성전에서. 그러면 성전에서 가르치기 전에 분명히 기도하셨겠죠, 그죠? 기도를 하셨고, 또 밤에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셨다고 합니다. 그죠? 밤에는. 근데 여러분, 정말 어떻게 쉬셨을까요? 기도하시면서 쉬셨어요. 기도하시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밤에 감람산에 홀로 오르시기도 했지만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을, 몇몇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이렇게 돌을 던질 정도의 거리에 두고, 야, 너는 여기서 기도해라. 나는 여기서 기도하겠다 하면서 그 기도 가운데 쉼을 얻으셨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항상 기도했어요. 그리고 또 뭐예요? 아침 일찍 성전에 백성들이 나가는 것은 왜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그 성전에 계셨다는 거죠. 예. 그냥 계셨겠습니까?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시면서 그 성전에 계셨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항상 기도하면서 누구보다도 스스로 또 주의하며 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셨다는 거예요. 살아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옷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지금 우리 이 순간에도 주님의 오실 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그날은 덫과 같이 상하지 않고 덫에 의해서 우리가 상하지 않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기도하며 또 스스로 주의하고 깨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